자, 두 번째 또 어떤 분일까요? 같이 보실게요.
빰빠밤빠밤.
Oh my God. You make my life so easy.
자, 외출 준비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지금 저는 어, 어떻게 너무 추합니다. 생얼의 상태고요. 변신을 해볼까 합니다.
아니, 근데 재인 씨 민낯이 더 나은 것 같아.
저요?
왜냐면 이목구비가 되게 또렷하잖아요.
어우, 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부끄럽다.
근데 본인은 되게 민망하지?
어, 너무 민망해. 아, 입술 빨간색 발라주고 싶어. 어, 저의 화장대를 보면 섀도우에 아무래도 붉은 계열이 많아요. 왜냐면 제가 붉은 계열 섀도우로 눈을 칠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붉은색으로요?
어? 붉은색.
이게 붉은색이 부을, 부어 보이고 이럴 거라 생각하는데 잘 얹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붉은 톤을 찾으면은 정말 예뻐요.
오. 어, 붉은색 섀도우 쉽지 않은데.
네. 자, 이제 저만의 시그니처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파운데이션 두 가지를 섞어 쓰는데요. 톤도 더 잘 맞아지고 제 복합성 피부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죠. 자, 우선 파운데이션 섞어 쓰기. 두 가지의 다른 타입의 파운데이션. 네, 지금 건조하지 않게 지금 잘 발리고 있어요. 좋아요. 코 쪽에는 조금 모공이 있으니까 손으로 두들겨주면서 발라주겠어요. 네, 지금 눈썹을 조금 모양을 잡고 그리고 있는데요. 보통 여성분들 브라운 색상 많이 이용하시는데 저는 조금 특이하게도 그레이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진한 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레이 컬러.
네, 약간 이게 과할 거라 생각하는데 과할 거라 생각했어요, 저도.
음.
그래서 안, 항상 피하고 연갈색으로 했는데 한 번 검은 계열로 했더니 되게 잘 맞는 거예요.
음.
또렷해 보이고 그때부터 되게 애용합니다.
어, 그래서 나만의 컬러를 또 찾으셨네요.
음, 네, 맞아요.
그레이 컬러로.
눈썹이 인상에 정말 많은 부분을 좌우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바로 아이섀도우를 좀 발라볼까요? 지금 얘는 이런 지금 색상인데 보여드리려고 조금 많이 발랐어요. 이 정도로 빨갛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마. 얘는 살짝 골드펄이네.
여기 발랐거든요, 지금 새로운 거는. 약간 더 진한 게 있는데 지금 여기 마지막에 바른 얘도 발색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 어, 마지막에 바른 게 이건데 사실 화면은 이게 제일 빨갛게 나오겠다. 근데 오늘은 조금 더 무난하게 지금 제가 이 색으로 갈게요. 이 색. 이 색이랑 아마 요거 두 개를 섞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 그럼 저것도 수많은 붉은 톤들을 어떤 써본 다음에 본인이 찾은 노하우예요?
네, 네, 여러 가지 붉은 톤에 가기까지 또 브라운부터 시작해서 연보라색 음영 섀도우 다 거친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크랜베리색 아이섀도우를 얹혔는데 그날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잘 어울리구나, 붉은 톤이.
어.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음, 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컬러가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눈 밑에 살이 많아서 여기다가도 항상 그러면은 조금 더 눈 밑에 살이 가라앉아 보이는 효과가, 그러면서 생기가 더 있어 보이고 혈색도 있어 보이고, 그 섀도우 하면은 이제 기름기도 유분도 잡아주니까 아이라인이 더 오래 가겠죠. 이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붉은기가 과하지가 않아요. 눈이 부어 보이지가 않죠, 많이.
그러네요. 막상 바르고 나니까.
맞아요. 다들 약간 두려워하시는데 하면은 붓지 않습니다.
음.
지금 조금 더 붉은 이, 이 친구랑 요거 갈색 톤 나는 요거를 섞어서 쌍꺼풀 라인이랑 눈꼬리에 지금 음영을 좀 더 줘볼게요. 오, 예쁘죠, 예쁘죠? 이렇게 눈꼬리에다 그윽하게. 눈 앞머리부터 촘촘히. 그럼 이제 약간 앞쪽과 뒤쪽이 더 이렇게 커지게 보이니까 눈이 더 길어져요. 저는 동양적인 느낌이 더 강하게 나는, 났으면 해서 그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눈 길게 이렇게 하는 거를. 자, 이제 섀도우를 칠했으니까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요. 저는 자연스러운 거를 좋아해서 브라운을 써요. 왜냐면 브라운이 번졌을 때도 자연스러워서 섀도우랑 이렇게 묻어나서 음영처럼 돼서 저 브라운으로 항상 아이라인을 그립니다. 어, 저는 딱 점막까지만 채워요. 점막 위로 절대 안 올라와요. 왜냐면은 눈 위에 살도 많고 쌍꺼풀도 얇아서 오히려 두껍게 바르면은 눈이 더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딱 속눈썹 사이사이만 메꾸고 끝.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딱 점막만 채웁니다. 절대 위로 안 올라갑니다. 거의 붉은 계열의, 그러니까 보통 조금 쓰기 꺼려하는 색깔을 썼는데요. 이게 전혀 과해 보이지 않죠?
오.
오!
예쁘다.
변신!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예뻐.
자, 그리고 포인트로 저는 약간 어두운 계열로 여기 이쪽 라인이랑 앞쪽을 해줍니다. 그래서 음영도 더 생기고 조금 더 길어 보이게 이렇게 해주고요. 아이브로우로 언더를 조금 그려볼까요? 속눈썹이 있다 정도의 표현 정도로. 자, 그리고 치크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치크는 지금 약간 이런 핑크, 피치, 오렌지 이렇게 섞인 거를. 치크 저한테 정말 중요합니다.
오렌지에 약간 붉은 톤을 좋아하시는
필수품인가요?
네, 저 화장할 때 블러셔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인상이 완전 달라져요.
것
그래서 되게 중요시 여겨요.
어.
저는 치크 하는 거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이렇게 오히려 해주면 좀 더 붓기도 없어 보이고 얼굴도 작아 보이고 해서 립을 이제 발라볼 건데 요거 비사의 벨벳 루즈 에디션 이거 되게 예쁘게 발려서 제 생각에 이게 완전 정말 예쁠 것 같은데 이게 보통 많이 얘기하는 엠엘비비 말린 장미 색상 진짜 좋아요. 살짝 핑크빛 더 도는 십일 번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요건 좀 더 핑크, 좀 더 오렌지도 해볼까? 이거는 이 호. 오, 이거 생각보다 쨍하구나. 지금 바른 게 이 번입니다. 오늘 좀 화사하니까 제가 원래 진짜 좋아하는 거는 이런 말린 장미 색인데 조금 화사하게 요거, 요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뭔가 보기엔 매트해 보이잖아요. 근데 되게 촉촉해. 근데 얘 촉촉한데 또 보기엔 매트해 보여서 딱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만 발랐는데 이렇게 하면 조금 심심하니까 가운데에다가 포인트 컬러를 좀 얹어줄게요. 이거 두 개를 섞였어요. 오렌지와 약간 인디 핑크, 짙은 핑크 두 개를 섞으니까 이런 <clears throat> 색상이 되었네요. 이거는 가운데다가
어, 나도 너무 좋아.
조금 더 표현이 화사해졌죠. 선명해지고. 자, 마무리로 피니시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왕붓으로 잘 그 정도 십시오. 짜잔! 지니의 메이크업 완성되었습니다.
어, 샵에서 받은 것 같은데?
와.
너무 예쁘다.
이 메이크업을 뭐라고 할까요? 음, 생기 있어 보이는 얼굴. 로즈? 로즈 메이크업이라고 <laughs> 한번 해봅시다. 아무튼 완성!
어, 예!
<laughs> 너무 before after 하셨다.
어, 너무해! 빨리 빨리 넘겨요. 와, 이거를 진짜 다르다니까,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누구나 before after가
아, 이거 너무, 아.
그렇죠, 그렇죠.
있잖아요.
뭐, 그래요.
그럼요.
뭐, 그런 날도 있고, 이런 날도.
다 있지 뭐. 아니 근데 장재인 씨가 대단하네요.
네.
손기술이. 메이크업을 너무 잘하는데요?
아, 제 얼굴만 잘 만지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 얼굴은 잘 못 만지는데, 그냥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될지를 계속 연구하니까 잘한다기보다는 어디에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재인 씨는 보면은 자기의 장단점을 정확히 알고 있잖아요. 보통은 그래요. 왜냐면은 찾는 것도 사실 어렵거든요. 근데 재인 씨는 나에게 어울리는 화장법과 관리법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뷰티 이런 팁이 정말 많은 분인 것 같아요.
다양해요. 네. 음, 좀.
오늘 재인 씨의 메이크업의 어떤 그 스킬과 팁을 보고 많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은 팁을 배웠을 것 같아요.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너무 유용해요.
섀도우를 꼭 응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